우리는 어떤 세상 앞에서도 메뚜기가 아닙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 보이는 세상이라도 그것은 단지 우리의 밥일 뿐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의 믿음은 아주 오래전에 있었던 전설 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세상의 이야기이며 우리가 고백해야 할 강하고 담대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는 매일매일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힘으로 말없이 일하고 주일 교회에 나와서는 지난 육 일의 억울함과 상처를 주님 앞에 나팔 불듯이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세상의 장벽과 장애물을 일거에 무너뜨리시고 세상 모든 것이 우리의 밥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